안녕하세요. 생활스토리입니다. 알리익스프레스는 구매자에 따라 할인율이 조금씩 다를 수도 있으며 결제 시 통화를 달러가 아닌 원화로 할 경우 이중환전에 의한 수수료가 발생할 수 있으니 이 점 꼭 참고하시길 바랍니다. 첫 번째, 갤럭시도 가능한 맥세이프 마그네틱 링입니다. 깔끔하고 고급스러워 보이는 아이폰의 맥세이프 마그네틱 충전 방식이 부러웠었는데요. 갤럭시를 쓰는 저도 사용할 수 있는 마그네틱 링입니다. 저렴해서 허술하지 않을까 걱정했지만 직접 사용해보니 튼튼하고 충전도 잘 되는 제품입니다. 보조 배터리, 충전기, 카드 지갑, 그립톡 등 맥세이프 액세서리를 다양하게 사용할 수 있는 마그네틱 링입니다. 참고로 마그네틱 링 원형 제품은 발열이 빠지지 못하는 문제가 있어 절개형을 추천합니다. 배송기간이 있어 확인하시고 구매하시기 바랍니다. 무료 배송 중인 제품입니다. 두 번째, 스마트 터치 장갑입니다. 장갑을 끼고도 엄지와 검지를 이용해 스마트 터치가 가능한 제품입니다. 미끄럼 방지 실리콘이 있어 그립력이 더욱 좋은 장갑입니다. 장갑 안쪽은 부드럽고 따뜻한 소재로 되어 있고 장갑의 바깥쪽 재질은 고밀도 원단을 사용하여 방풍과 방수가 되는 제품으로 가을, 겨울용 장갑입니다. 낚시나 캠핑 등 야외 활동을 할 때 장갑을 벗지 않고도 스마트 기기를 사용할 수 있는 장갑입니다. 블랙과 그린, 미디엄, 라지, X-라지로 선택하여 구매할 수 있고 무료 배송과 5일 배송 중인 상품입니다. 세 번째, 전동 스틱 드라이버 세트입니다. 저처럼 손목이 안 좋으신 분들께 더욱 추천하고 싶은 54g 전동 스크류 드라이버입니다. 반대 방향으로도 조이거나 풀 수 있는 리버스 모드도 지원을 하는 제품입니다. 녹슬지 않는 재질로 만들어졌으며 350mAh C타입 충전식 리튬 배터리로 충전 상태를 LED 조명을 통해 확인할 수 있고 드라이버 스틱 하단에 들어오는 불빛은 좁고 어두운 곳에서도 쉽게 사용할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옵션을 총 4가지로 선택할 수 있으며 십자, 일자, 육각 등 모든 비트를 사용할 수 있는 패키지가 포함된 제품은 총 120가지이며 일반 가정에서는 28개 한 세트로 되어 있는 제품으로도 충분하기 때문에 자신에게 맞는 제품을 선택하여 고르시면 됩니다. 무료 배송 중인 상품이지만 배송 날짜를 확인하고 구입하시길 바랍니다. 네 번째, Baseus 스마트 오토 디퓨저입니다. 원할 때만 향이 나올 수 있게 설정할 수 있는 디퓨저입니다. 전용 앱을 통해 원하는 분사량, 분사시간 간격까지 설정할 수 있고 C타입으로 한 번 충전으로 60일간 사용이 가능합니다. 터치 한 번으로도 작동을 하지만 진동을 감지하는 센서가 들어있어 시동을 킬 경우 디퓨저도 함께 작동하고 시동을 끄면 디퓨저도 대기 모드로 들어가 저절로 분사를 멈추는 기능을 가진 제품입니다. 리필 액상은 지속적으로 추가 구매가 가능한 제품입니다. 무료 배송과 5일 배송 중인 제품입니다. 다섯 번째, 100W LED 고속 충전 케이블입니다. 충전 전력 상태를 LED를 통해 확인할 수 있는 케이블입니다. C타입의 거의 모든 장치에 사용할 수 있는데요. 많은 유튜버님들께서 추천하는 제품이라 듣는 분들도 설명이 지루할 듯 합니다. 해서 알리에서 가장 많이 판매되고 있는 대표적인 세 가지 브랜드의 케이블입니다.
붉은색은 사용한 지 2년이 넘은 Baseus 제품인데요. 거실에서 매일 사용하지만 아직까지도 새 것 같네요. 애시저 케이블은 1년 미만, 이번에 구매한 토아키까지 개인적으로 가장 오래 쓸 것 같은 제품은 애시저 케이블입니다. 단자와 케이블을 연결하는 부분이 가장 튼튼하게 되어 있네요. 결론적으로 세 가지 다 만족스럽기 때문에 모두 추천할 수 있는 제품이지만 오늘은 충전 전력 상태를 확인할 수 있는 토아키 100W의 LED 고속 충전 케이블을 추천합니다. 5일 배송 중인 상품입니다. 소개해드린 5가지 상품이 궁금하시다면 영상 아래 더보기에서 확인하세요.